오늘 영상은 국내 바다장어 업계 1위인 스마트 공정 시스템의 선두주자 청하무역의 프리미엄 양념 바다장어 생산 전 과정을 담았습니다. 새벽이 밝기 전 바다를 가르며 장어잡이 배가 항구로 들어옵니다. 밤새 잡아 올린 귀한 바다장어가 가득 실려있죠. 장어를 운반할 물차가 도착하고 작업자들은 그물망을 이용해 장어를 수조에 퍼담습니다. 빠르면서도 신중하게 수십 번 반복되는 손길인데요. 이 현장은 정확함 그 자체입니다. 장어가 담긴 그물망이 올라올 때마다 현장은 분주해지는데요. 물보라와 함께 쏟아지는 장어들의 힘찬 몸짓은 싱싱함 그 자체입니다. 작업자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이지만 작은 장어 하나까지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장어를 가득 실은 물차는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하며 선별장으로 이동합니다. 선별장에 도착한 물차에서 장어는 깨끗한 수조에 조심스레 옮겨집니다. 여러 번에 걸쳐 장어는 천천히 그리고 신중히 수조에 담겨집니다. 맑은 물속에서 힘차게 헤엄치는 장어들의 활기찬 움직임, 그 싱싱함이 그대로 전해지는 순간입니다. 자동 배관 시스템을 통해 장어가 선별 라인으로 이송되는데요. 중간 손실 없는 구조화된 시스템입니다. 숙련된 작업자들이 장어를 하나씩 눈으로 확인하며 선별하는데요.
크기, 상태, 움직임까지 매의 눈으로 분류되는 순간입니다. 분류된 장어는 등급별로 나눠진 수조로 다시 저장되는데요. 수조마다 등급과 크기별로 나뉘어 담기는 장어들. 세심한 분류는 장어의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철저한 분류가 있어야 최상의 맛과 품질을 보장할 수 있죠. 이제 공장으로 출고할 차례입니다. 각각의 크기별로 정확하게 선별된 장어들이 다시 물차에 실리는데요. 꼼꼼한 크기 선별 덕분에 더욱 균일한 품질을 갖춘 장어들은 본격적으로 공장으로 향합니다. 공장에 도착한 장어는 다음 작업을 위해 노란색 활어 수조의 수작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다 채워진 수조는 작업자들이 공장 안쪽 가공 라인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장어는 전기 시스템을 통해 빠르고 인도적으로 기절되는데요. 전기 기절 직후 즉시 얼음을 넣어서 신속하게 체온을 낮추어 장어의 긴장을 해소시켜주는데요. 육질 손상 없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후 장어는 회전식 냉각기계로 물과 얼음이 회전하며 고르게 순환하면서 냉각을 완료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품질은 더욱 살아나고 맛과 식감은 한층 더 좋아집니다. 기절된 장어는 무게 측정 후 손질 작업대로 올라갑니다. 그럼 숙련된 작업자들이 빠른 손길로 머리를 자르고 내장과 뼈를 제거해줍니다. 빠르고 정확한 칼놀림으로 순식간에 장어가 손질되는데요. 수천, 수만 마리를 다뤄온 장어 전문가들의 손길이기에 가능한 기술이죠.
정확한 손질 덕분에 장어의 살점 하나까지 깔끔하게 살아납니다. 그 다음 손질이 끝난 장어를 다시 펼쳐 육안으로 확인한 뒤 세척기 통에 모아주는데요. 이렇게 세척통에 담긴 장어는 레일을 타고 깨끗한 물에서 2차 세척과 회전 세척을 거치게 됩니다. 깨끗하게 세척된 장어는 다음 선별 공정을 위해 작업통에 담아서 전해지게 되는데요. 다음 작업자는 장어의 길이를 직접 자로 정확하게 측정하여 분류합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작업자의 시선이 집중되는데요. 자를 이용한 정확한 길이 측정과 분류는 균일한 제품 품질의 핵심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손놀림이 장어 크기를 구분하는 이 순간, 철저한 품질 관리가 빛나는 때입니다. 장어는 조합식 계량 시스템에 진입해 설정된 무게에 딱 맞는 조합으로 계산되어 자동 배출되는데요. 조합식 계량 시스템은 여러 개의 소형 계량통에서 무게를 실시간으로 측정한 후 미리 설정된 목표 중량에 가장 가깝게 맞는 조합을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10개 통의 무게 중에서 800g에 가장 가까운 조합을 순간적으로 찾아내는 것이죠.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정확도와 작업 효율의 극대화입니다. 사람 손보다 빠르지만 그보다 더 정확한 시스템인데요. 수작업보다 수십 배 빠른 속도에도 오차는 1g 이내로 유지됩니다. 반복되는 계량과 분할 작업을 자동화함으로써 인건비 절감, 생산성 향상, 신뢰도 확보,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계산된 장어 조합은 자동으로 레일 위로 배출되어 다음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계량된 장어는 자동으로 작업통에 담겨 차곡차곡 쌓여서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숙성액에서 꺼낸 장어는 깊은 풍미를 입고 다음 공정으로 이어지는데요. 장어를 한 마리씩 펼쳐 스테인리스 타공 바트에 정성스럽게 올립니다. 스테인리스 타공 바트는 열을 고르게 전달하고 삶는 과정에서 발생한 수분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여 장어의 육질을 더욱 부드럽고 쫀득하게 유지시켜 주게 됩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 바트를 기계에 넣어서 고온의 증기로 일정 시간 고르게 삶아줍니다. 삶기가 끝난 후 바트가 다시 천천히 올라오는데요. 이렇게 뜨겁게 삶긴 장어는 작업자의 신속한 손길로 다음 작업대로 옮겨집니다. 삶기가 완료된 장어는 이제 직화를 위해 준비하는데요. 한 마리씩 정성스럽게 그릴 트레이 위에 펼쳐놓고 차곡차곡 쌓아 직화구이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장어구이의 핵심인 직화기계에 불을 켭니다. 삶은 장어가 직화불판 위에 펼쳐지고 뜨거운 불길이 장어 표면을 순식간에 감싸면서 고소한 향기와 함께 노릇노릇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납니다. 표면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완벽한 불맛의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1차로 구워진 장어는 특제 양념통에 푹 담깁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양념이 장어 사이사이 깊숙이 배어들도록 담근 뒤 다음 작업자가 하나씩 건져 올려 불판 위로 펼쳐줍니다. 이 방식이 바로 겉과 속이 고르게 맛있는 비결입니다. 불과 소스가 만난 2차 직화가 시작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장어는 더욱 윤기 있고 풍부한 맛으로 완성됩니다. 불맛을 입은 장어는 랙에 차곡차곡 쌓이며 뜨거운 열기를 잠시 식혀주는데요. 이렇게 한 번 더 불맛과 양념의 풍미가 골고루 배어듭니다.
적당히 식혀진 장어는 숙련된 작업자의 손길로 한 마리씩 마지막으로 양념을 한 번 더 정성스럽게 발라준 뒤 세심하게 포장지에 담겨집니다. 진공 포장으로 신선함을 지키고 프리미엄 박스로 고급스럽게 마무리합니다. 가정에서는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로 간편하게 조리해 드실 수 있는데요. 특대 사이즈로 푸짐한 프리미엄 청하 양념 바다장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잘라서 특제 소스에 찍어 드시면 더 좋습니다. 밥 위에 얹어 먹으면 풍미 가득 든든한 한 끼가 완성되는 프리미엄 청하 양념 바다장어입니다. 바다에서 식탁까지 장어 한 마리에 담긴 정성과 기술. 우리는 오늘도 정확하고 정직하게 한 마리의 가치를 만들어갑니다.